오늘 드디어 임명장을 받나요?
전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임명장은 너무 늦게 받아서.
카드에 정성이 있으시네요.
오늘 드디어 임명장을 받습니까?
네. 드디어
늦게 받은 만큼 매우 소중한 임명장.
그쵸.
This sentence means 오직 성령만이 복지 대상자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Let's recite the prayer all together. Dear God, for today's word, thank you for granting the grace to do the ministry to save the entire world.
빡세.
In Jesus Christ's name we pray. Amen.
오늘 임명장 받아요.
하루 각자의 현장과 시간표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것을
시간에는 우리 조금 늦었습니다. 저희 불찰로 임명장을 2월 달에 준비했는데 <laughs> 2023년도 학생 대표단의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네, 우리 전사님 이렇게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회장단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호명하면 한 명씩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김하은 Remnant 앞으로. 자, 네, RGS 임명장 학생회장 김하은. 위 학생은 24회기 학생회장으로 헌신하기 위해 선출되었으므로 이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2023년 4월 6일 교장 류광수 목사 대독. 일단 단체 사진으로. 네. 다음 남자 학생 부회장 차하상 Remnant 앞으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박하랑 Remnant 앞으로. 아주 네? 죄송합니다. 아, 먼저 네. 네, 여자 학생 부회장 박하랑 Remnant 축하합니다. 우리 학급 대표들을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이바 Remnant 앞으로. 위 학생은 2023년 1학기 학급 대표로 헌신하기 위해 선출되었으므로 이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2023년 4월 6일 교장 유광수 목사 대독 축하합니다. 다음 문진현 Remnant 앞으로. G반 부반장 학급 부대표로 선출되었음을 임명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2학년 학급 대표 김사무엘 Remnant 앞으로.
네, 2학년 학급 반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축하합니다. 자, 박세인 Remnant 앞으로 나와주세요. S반 부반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축하합니다. 자, W반 학급 대표 이주환 Remnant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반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축하합니다. 자, 부반장 박시은 Remnant 앞으로 나와주세요. 부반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축하합니다. 네, 우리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모여보세요. 네. 우리 1학년 앞에 서시고 여학생들 2학년 앞에 서주세요. 네. 그리고 뒤에 남학생들 서주세요.